2차 세계 대전이 시작한 해인 1939년 10월, 여기는 미국 캘리포니아 베이 시티, 바로 헐리우드죠 그리고 사람들을 너무 많이 지켜 이제는 조금 쉬고 싶은 리암 리슨 형님 닮은 탐정 말로. 의 사무실에 한 매력적인 여성이 사건을 의뢰하기 위해 찾아왔는데요. Cigarette? 이 말은 싸구려 담배는 안 핀다는 말을 고급지게 표현한 거죠. 이 여성의 이름은 클레어 케빈디시. Like 찾는 사람의 이름은 네고 피터슨. 이 남성의 정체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탐정 말로는 남성에 대해 조금 더 노골적으로 물어보죠. Yes. 제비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말로 클레어 케빈 디쉬의 내연남은 영화사 소품 담당 직원이었고 We would meet it, the 코바타 클럽은 상류층들만의 놀이터 같은 곳. 그리고 탐정 말로는 남편에 대해 물어봅니다. 사실 이여인은 엄청난 부자의 상속녀. 다음날 클레오 부인의 사라진 내연남 니코의 집을 살피는 말로, 여기 니코 피터슨의 이웃으로부터 몇 가지 수상한 정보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니코는 역시 니코보코 바람둥이였고. 이들은 양복을 빼입은 채 대포차를 타고 왔었다고 말하는 옆집 아저씨. 뭔가 냄새가 났죠. 사실 말로는 경찰 출신, 도움을 받기 위해 경찰 친구 조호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내연남 니코는 생각보다 훨씬 더 형편없는 놈이었죠. 게다가 더욱 더 황당한 일이. 클레어와 처음 만났다는 코바타 사격클럽 입구 도로에서 차에 치여 사망했다는 내연남 니코 그것도 아주 잔인하게 얼굴이 뭉개졌죠 포바타 사교클럽 사고 현장을 확인 후 말로는 어마어마한 대저택으로 향합니다. 바로 클레어의 집이었죠. On 저 중년의 여성은 클레어의 어머니이자 영화배우 도로시 그리고 또저 중년의 남성은 my oh, and soon to be to 그런데 그때 클레어의 남편이 나타났죠. Cavendish. Mr. Marlowe calls me Cavendish, Richard. I like it. It's your name, darling. like it as a first name. Marlowe. Yes, Mr. Gabner. Fuck yourself. 트레사이를 의심하는 남편 이런 거에 흔들릴 만루가 아니죠. 사건에 대해 얘기합니다. Nick Peterson i s d e a d h e s pretending. 그런데 니코의 죽음을 이미 알고 있는 클레어. w h e got killed in front of the c a r b o d t a club. supposedly. But You see, the significant thing is that I saw him the other day. From the street. 멕시코의 관광 도시인 티우아나에서 그런데 클레어는 왜이 사실을 숨긴 채 말로에게 사건을 의뢰했던 것일까요? What? What's wrong? You to me, Mrs. 최소한의 실내는커녕 클레어에게 농락당한 것 같아 짜증이 올라왔죠. 그런데 나가는 길에 클레어의 엄마 도루 시가 말을 거는데, with my employer, so... 엄마가 엄청 쿨해 보이네요. Slan. 말로는 니코의 유골이 안치되어 있는 납골당을 찾아갑니다. 클레어의 말대로 니코가 살아있다면 니코 대신 누군가가 죽은 것이고, 만약 그렇다면 이건 살인 사건인 거죠. 그런데 그때 말로를 보더니 황급히 도망가는 한 여성. 그리고 이 여성이 애도했던 고인은 바로 니코 피터슨이었죠. 니코의 여러 애인중한 명인 걸까요? 말로는 경찰 친구 조에게 이건 살인 사건일 가능성이 높다며. h h i n k a o u t t h i d e I went to the g r a v e y a r 심지어는 그리고 사건 현장에서 니코의 신원을 확인해 준 사람들이 있었는데 like the call, 코바타 클럽 상류층들의 놀이터 그래서 경찰들도 조사하기 꺼려지는 곳 하지만 여기가 너무나 의심스러웠죠 Mr. But he'll see you. We'll name the thing that most intrigues you. Perhaps we could conclude our chat. There is the possibility that the dead man was not Nico Peterson. His sister was shown as corpse the next day at the morgue and expressed no doubts. Where can I find his sister? Ask the police. Uh, but I do like this thing that you have about not being afraid, when you should be. 탐정 말로는 점점 수상함을 느꼈죠. 탐정 말로는 니코의 지인이었던 단역 배우를 찾아옵니다. 니코는 여자친구가 지만여었습니다 멕시코 사업은 니다 그리고 니코의 집을 다시 한번 찾아갔는데 여기서 니코의 친 여동생을 만나게 되죠. You again? It's all right. I'm a friend of Nico's. He's dead. Wait a minute. I've been hired to look into your brother's disappearance. He hasn't disappeared. He's in a jar o n a marble shelf I t o b u y myself. I saw his body. 죽은 니코를 똑똑히 봤다는 여동생, 살아있는 니코를 봤다는 내연녀. She's the punk's sister, but. 그런데 그때 멕시코 갱들이 찾아왔죠. Don't be s c a r e Lena. Who's Serena? You know my brother. You probably dumped her! <laughs> Who's Serena? Who's Serena? <laughs> you take us to her, or you'll see what happens. <laughs> <laughs> Well, well, o a t w o r 기절한 말로를 구해 들어간 건 헐리우드의 마피아 약쟁이 거물루 핸드릭스 니코가 훔쳐간 물건 때문에 엄청 빡쳐 있었죠. 니코 worked for me. He would bring me items so hard to come by up here where the laws are so strict. 니코는 예상대로 멕시코로 오가며 약을 운반하는 유통책이었고, 그리고 니코가 빼돌린 물건을 찾기 위해 말로가 필요했었죠. 그날 밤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말로는 의심스러웠던 클레어의 뒤를 밟아 따라왔는데 어머니의 애인인 영국 대사이자 퍼시픽 영화사 소유자인 오라일리를 은밀히 만납니다. 마치 밀회 현장 같은 모습이었죠. 말로도 황당한 이유가 있었는데 클레어는 몇 시간 전 자신의 집에 찾아왔었고 It oh. was 그... <laughs> <laughs> terrible. i'm a worse lover. should i come back here after stay over as friends that never works claire i don't intend it to no. he's old enough to be her father <laughs> but then so are you 그리고 다음 날 멕시코 갱들에게 잡혀갔던 니코의 동생이 싸늘한 죽음으로 발견됐죠. 말로의 경찰 친구들도 니코남매의 죽음에 코바타 클럽을 주시했지만 그 안에 있는 상위 1%의 고위 관료직들과 부자들 때문에 섣불리 움직일 수가 없었죠. 그날 밤 증거를 찾기 위해 클럽으로 몰래 들어가는 말로 낮에 공식적으로 왔을 때 봐두었던 클럽 총괄 매니저의 방을 찾아 들어갑니다. 그런데 매니저는 환락가루를 들이마시고 있었고. 의뢰인 클레어, 의뢰인과 의뢰인 어머니인 도로시의 내연남 대사, 도로시, 사라진 니코, 또 다른 약쟁이 마피아 루 핸드릭스까지 연관이 안된 사람이 없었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건 과연 탐정 말로는 정의로운 사람인 걸까요? 플로이드 앤스는 술에 약을 탔고 몸이 점점 굳어가는 말로. 잠시 후 끌려가는 탐정 말로. 그런데 이 코바타 클럽에는 상위 1들을 위한 환락 파티도 하고 있었죠. 말로가 그 사이를 지나가게 됩니다. <목소리> 그런데 탐정 말로가 이렇게 쉽게 인생 말로를 맞이할 사람이 아니죠 술 k 약을 타는 것을 알고 있었고 술을 몰래 버리고 마시는 척 연기를 했었던 거죠 그런데 반갑게도 옆에서 인사한 사람 마피아 루 k 드릭스의 운전기사였죠 그렇다면 루 e 드릭스까지 잡혀왔다는 말 o e r k 잠시, 후 니코 의 세레나 의정 체가 밝혀집니다. 바로 저 조각상이 세레나였죠 그렇다면 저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과연 탐정 말로는 세레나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진실과 거미줄처럼 엮여버린 음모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또 사라진 바람둥이 니콜을 왜 그토록 사람들이 찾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오는 3월 2 n 일을 개봉하는 영화 탐정 말로였습니다. 리암리슨 형님의 기념비적인 100번째 영화이기도 합니다. 영국의 셜록 홈즈가 있다면 한류되는 탐정 말로가 있는데요. 영화를 다 보기 전까지는 범인도 동기도 확실할 수 없는 결말의 영화. 만약 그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오는 3월 21일 전국 극장 개봉하는 탐정 말로 보러 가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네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요. 제발! As the Life isn't fair. Life isn't fair.